이게 올해 칠월 달에 개통된, 아마 운악산 정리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기로 올라가는 건 처음인데 그래서 여기가 생소, 항상 하산을 했었던 것만 해요. 너무 멋있네.
일단, 일단 여기 밟어.
어.
어. 아! 어, 씨.
야, 이게 정상에서는 view가 잘 보이지 않는 걸로 기억해요. 근데 지금 뒤를 돌아봤더니 너무나도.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오늘은 운악산에서 일 박을 하기 위해 운악산 공영주차장을 찍고 왔습니다. 여기 운악산 공영주차장에서 제일 코스로 올라서, 아니구나, 제이 코스로 올라서 일 코스로 내려오려고 예상은 하고 있지만 그게 마음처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코스를 찾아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악산 입구로 다시 오게 되면요, 여기 바로 편말이 보여요. 표지판. 그리고 현등사 출렁다리라고 쓰여져 있죠. 일단 표지판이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출렁다리 먼저 보게 되겠죠. 일 점 이영 킬로미터 올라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멤버를 소개하겠습니다. 희영이,
안녕하세요.
영미 언니, 영미 언니,
안녕, 안녕하세요.
뉴페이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백패킹을 좋아하는 수향이라고 합니다.
수양님, 뉴페이스입니다. 현재 위치 현등사 입구고요. 여기서 일 코스, 아니 이 코스, 눈썹바위, 쉼터, 병풍바위, 미륵바위, 만경대 쪽으로 해서 운악산 정상을 갔다가 내일 남근석, 코끼리바위, 그다음에 민영환바위, 백년폭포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고 내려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한 바퀴 도는 건데, 오, 일단 가보자. 길 잘못 들은 줄. 이렇게 임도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옆에 운악산 정상 하, 이 점 육 킬로미터라고 쓰여져 있어요. 우리 출렁다리 못 보네. 출렁다리를 내려오면서 볼 수 있나 보다. 하, 일단 지금 시간이 해가 뉘엿뉘엿 빨리 질 수 있기 때문에 정상부터 가겠습니다. 아, 오늘 급하게 짐을 챙겼더니 빼먹은 게 많아요. 헤드랜턴도 안 챙겼고요. 하, 하, 야, 씨. 하, 경사가 장난 아닌데? 와. 우먼스들, 우리 저 앞에 출렁다리를 갈 수 있으면 가방을 벗어놓고 맨몸뚱이만 갔다 오는 거 어때? 출렁다리 건너갔다 오자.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일단 가방 여기다 내려놓고 우리는 출렁다리를 건너갔다가 오고, 눈썹 바위는 저쪽이야. 저쪽.
아까 몇 킬로라 했지?
어.
영 점.
근데 직진으로 계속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 근데 출렁다리 보고 가는 게 좋지. 야! 이게 올해 칠월 달에 개통된 운악산 출렁다리예요. 아, 오늘 주말인데 사람이 많이 없는 이유가 지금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아마 운악산 정상에 도착할 때쯤 되면은 해가 뉘엿뉘엿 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왜 우리 우먼스들 오지 않죠? 사진 찍고 있군요. 와, 이거 길긴 길다.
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저기 제일 높은 곳. <laughs> 어.
어우, 살 것 같아. 시원해.
어, 예쁩니다. 영미 씨, 예뻐요.
<laughs> 왜 이래, 왜?
<laughs>
나 뒤에 갔다가 나 죽을 뻔했는데. 나 근데 이런 거 겁 없어. 아, 진짜?
어, 나도 이런 거에 겁 없어.
나는 겁 엄청 많아. 겁쟁이야.
출렁다리 보고 다시 이 무거운 업보를 들어야 된다. 나의 업보.
아, 이게 업보야?
업보지.
전생에 얼마나 많은 죄를 지어서 이 업보가
내 업보.
아니야. 나 죄 안 지었어. 나 말이야.
야, 나 말이야, 나.
미미랑 나. 미미 언니가 죄를 제일 많이 지었어.
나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길래 이 업이 나에게로 돌아왔단 말인가. 하, 이제 계단길이 끝나고 돌길이 나왔어요. 이제 암릉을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 시스템. 아, 너무 힘들다. 이제 삼분의 일 정도 왔는데 너무 힘드네. 이제 눈썹바위 지나자마자부터는 스틱이 필요 없는 사족 보행 시스템입니다. 이제 호치키스 나오고요. 그리고 아이고야, 씨, 이거 어떡하노? 근데 호치키스 미끄러우니까 여기는 쇠 호치키스라 잘 밟어.
어, 미미 언니 어때요? 미미 언니 어때요 오늘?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너무 힘들어.
영미 언니 어때요? 죽겠어. <laughs> 수양님 어때요? 저기서 웃고 있네 수양님은. <laughs>
아야, 뭐 이런 길이 있어?
언니, 미미 언니.
아,
<laughs>
아, 아, 씨. 야, 씨. 아유, 씨부랄 거 이거 그냥. 아유, 여기 절로 나온다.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생긴 거요?
찌찌빵빵.
아우, 야, 빨리 가려도 갈 수가 없어. 너 먼저 가. 아휴, 나 아니야, 너 먼저 가.
장난이야. 천천히 가. 위험해.
뒤에서 밀어제끼니까 나 마음이 급해. 하, 나 그냥 맨 뒤에서 천천히 갈게. 와,
여러분, 팔십오 리터 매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야, 길이 이 문제야. 아, 어떡하려고 이러냐 이거. 진짜. 이거 스틱도 필요 없어. 스틱도 접어야 돼. 나 못 가겠는디? 나 그냥 아무데나 박지 나오면 펴야 되겠는디? 아이고, 이거 동아줄 이거 잡을 수도 없고 이거 믿음직스럽지가 않네 이거. 어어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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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병하고. 야, 여기 누가 오자 그랬냐? 아, 내가 오자 그랬냐? 아, 아, 뭔 지랄 맞았다고 여기로 오자 그래가지고. 아, 못 살겠네. 아, 때문에.
야, 미끄러운 것도 미끄러운 건데 나는 이런 길을 올라간 기억이 없는데. 망각의 동물이구만. 야, 이거 웬일이냐. 인제 반 왔네. 안 줄어드네, 안 줄어들어. 큰일 났네. 아따, 이거 어쩌냐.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동생들은 먼저 가버렸어요. 우리 둘만 남았어. 너무 힘들어. 운악산 진짜 힘들다. 자비가 없어. 이 산은 자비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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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물 떨어졌어. 힘내라 힘. <laughs> 물 빼라.
물이 또 떨어질 것 같은데?
야, 나 카메라 여기다 놓고 올랐어.
물 빼고.
어.
아이고 어머니, 힘을 주세요. 어. 아짜짜짜짜.
물 집어서 나 줘. 내가 넣어줄게.
아, 아, 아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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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유, 경치는 끝내줍니다. 야, 너무 멋있다. 정상부가 여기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진짜 멋있습니다. 저는 항상 하산을 이쪽으로 해보고 여기로 올라가는 건 처음인데 그래서 여기가 생소하게 느껴지기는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쯤 오니까 제가 일로 항상 하산을 했었던 것만 기억나네요. 하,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가 운악산의 병풍바위겠죠? 그러겠죠. 그럴 거예요. 너무 멋있네. 너무 멋있지? 나 누구랑 얘기하니? 일단 스틱을 던져.
그 정도야?
어떻게 스틱을 잡을 수 없어. 일단 여기 밟어.
어.
어, 근데 이게 미끄러워.
어디가?
이게 지금 밟은 데가.
포츠케스?
어. 으짜짜짜짜짜. 아. 와, 씨. 와. 어, 짜짜. 아, 언니 할 수 있겠어?
어.
어, 가자.
해볼게.
어, 내가 했는데 언니 못하겠어?
해볼게.
아주 힘들게 올라오고 보니까 내 뒤에 떡하니 미륵바위가 있었습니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와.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계속해서 병풍바위가 떡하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사다리 같은 계단을 올라가야 돼. 야, 내 정상이 너무 안 나온다. 따뜻한 집 놔두고 날 추워 죽겠는데 나와가지고 자는 것도 모질라서 이렇게 험한 산을 이 무거운 가방을 메고 올라가고
야, 발을 못 뛰겠어.
이게 뭔 난리여.
어딜 뛰다 될지도 모르.
아,
미쳤다, 뷰가.
야,
그냥 직각으로 서 있다, 우리, 그지?
야, 이게 일몰을 정상부에서는 볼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정상에서는 뷰가 잘 보이지 않는 걸로 기억해요. 하, 저희요? 계단 지금 엄청 서 있어요. 서 있어. 근데 지금 뒤를 돌아봤더니 너무나도 멋있는 아름다운 산 그림에 기가 막힙니다. 근데 위에서 서 있어.
미쳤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저 계단 끝은 있는 거죠?
끝이 있겠지?
이 계단, 이 계단, 이 계단. 이 계단이 내가 말한 철계단인데 이것도 어? 옛날보다 경사가 많이 죽은 것 같다. 어, 느낌적인 느낌인가? 와, 여기가 만경대인데 만경대가 이렇게 데크로 바뀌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그냥 이 바위밖에 없었거든? 밑에?
다시?
근데 이렇게 데크 자리로 바뀌었을 줄은 몰랐는데?
언니.
그러면은 이 만경대가 정상보다 훨씬 경치가 좋단 말이지. 와, 여기서 자리를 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쵸? 만경대. 우리 넷이서 자리를 펴고 나는 어차피 어, 텐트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영미 언니랑 같이 자면 되니까 어, 우리 텐트 세 개, 그리고 쉴 공간이 필요하니까 쉘터 하나, 그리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면 되니까 우리 여기에서 자리 잡는 걸로 할게요. 일단 정상은 가야 되니까 영미 언니랑 나랑은 여기에다가 가방 벗어놓고 우리 정, 정상으로 가자.
우리도 가야지, 가방 가지러.
와, 진짜 길 많이 좋아졌다. 와, 내가 운악산을 이렇게 많이 안 왔던가? 이렇게 오랜만인가? 와, 여기 진짜 다 옛날에는 이렇게 호치키스로 올라왔었거든요. 만경대를. 세상만사.
언니 사진 찍어줄까?
해발 구백삼십칠 점 오 미터 가평군 운악산 정상석입니다. 그리고 저쪽엔 어, 포천시 운악산 정상석이 있지요. 운악산 정상석이 있습니다. 어, 내가 생각했던 평평한 지형이 아니었어. 어차피 여기서는 <clears throat> 이 백패킹을 할 수 있는 자리가 그래도 뭐 에어매트 깔고 하면은 할 수 있는데 너무 울퉁불퉁하다. 좋다 좋다. 만경대로 가지 뭐.
참기름 냄새가.
아니, 밥 안 얼었어?
밥 안 넣었어. 내가 아침 밥 해서 뜨거운 거 여기다 넣어갖고 왔다니까.
참기름 향기가 너무 좋은데?
밥에 참기름. 백야 같습니다. 이게 야경이에요. 현재 시각은 아홉 시쯤. 와,
시내봐. 야경 멋지다.
너무 멋있다 진짜.
일출을 오늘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앉아가지고 할, 할 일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일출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아, 나 내 자리.
이미 지금 해가 떴을 시간이지 않구나.
일로 와. 거기 내 자리.
근데 지금 구름이 많이 껴서 일출을 못 볼 것 같은데. 아무튼 이따 볼게요. 아, 나가기 싫다.
지금 운악산에서 해는 떴고요. 지금 구름이 가려져 있습니다. 떴어, 떴어. 어, 진짜 대박. 안 뜰 것 같았는데 떴네.
완벽해 지금.
어, 오, 언니!
어.
어. 보고 있어. 언니, 언니 저 봐봐. 저기 좀 들려봐봐. 미미님이 해를 감상하는 방식.
그러게.
아침 일출을
미미가 아침 일출을 맞이하는 방법. <laughs> 아, 좋은 거야. 어제 역광이라서 좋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수영자리에서
깨끗하게 싹 정리하고 단체 사진 찍고 갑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자리는 완전 흔적도 없이 깨끗합니다. 이 하얀 가루는 우리가 흘린 가루가 아니라 눈이에요. 눈이 내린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 다 하는 대로 일 코스 아니면 이 코스로 내려가는 거죠.
우리 코스 안 봤다. 그렇지.
어, 정상으로 가야 돼, 어쨌든.
일, 일이지. 어차피 일, 정상으로 가서 일로 넘어가야 돼.
어, 정상으로 가야 돼.
거야?
어, 어.
어, 그래. <laughs> 갈 거야래.
어, 어, 어떻게든 가면 되지. 내려가면 돼.
그래.
그러니까 직진을 해서 저기 산을 넘으면은 이제 백호능선이고, 여기 이제 이 밑으로 이제 뚝 떨어지면 절고개인데 바로 현등사가 나온단 말이야.
능선을 타고 가냐?
여기가 훨씬 짧아.
음,
밑으로 그냥 뚝 떨어지자. 엄청난 너덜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횡여라도 구를까봐 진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 와, 일로 올라왔었어도 장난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지금 한 발 한 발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모두들. 아침이라 또 다른 햇살입니다. 후, 이쪽도 어제 올라온 쪽보다는 낫지만 사족보행을 안 할 수는 없어.
갑자기 갑자기 실크로드 길이 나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휴먼이 만든 길, 휴먼의 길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등사, 현등사가 나왔다는 얘기겠죠? 현등사 옆쪽으로 이렇게 임도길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 산길로 가지 않아도 돼요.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되고요. 어, 어차피 산길로 아까 오셔도 여기랑 만나요. 짧은 길이에요. 휴먼의 길, 휴먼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출렁다리 바로 밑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출렁다리를 지나가고 출렁다리를 구경하지 않았었더라면 오늘 일부러 이 출렁다리를 보러 야, 여기를 올라가야 돼.
아까 근데 우리가 가는 길이 더 낫다.
그러니까 어제가 어제 본 게 나은 거야.
어, 차라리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내려가는 게 낫지.
어, 일부러 여기를 올라가야 돼.
저 아저씨들이 나은 이거 보려고 저 너무.
자, 하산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올라갈 때는 병풍바위 쪽으로 올라가면서 네 시간 정도 엄청 힘들게 올라갔고요. 내려오면서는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됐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하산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의 백패킹은 제 인생 최고, 최고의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고요. 너무너무 <laughs> 진짜 비, 비추, 비추. 운악산 백패킹은 절레절레. 제가 다녀온 코스는 정말 힘든 코스였습니다. 자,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인생에 남을 만한 백패킹이었죠?
최고 최고.
<laughs> 추천?
추천 추천.
적극 추천!
추천드려. 적극 추천.
적극 추천! 나만 빼고.
노년간 갈 일이 없으면 안 돼.
<laughs> 자, 그러면 이번 주 백패킹 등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향후 운악산을 몇 년간, 아니 십 년간은 오지 않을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laughs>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이요!